걔들 1대1 상황 잘 안 해주더라고. 여러 명 있을 때는. 나 카베 안 했네. 카베하고.
어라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지, 독시. 카베를 안 했어. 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케이, 우리 편이다. 턴! 안 들어가네. 여기 있네. 아까는 안 보였는데? <laughs> 못 봤나? 이상하네. 여기 있었네? 분명히 아까 안 보였는데? 야, 와라, 스벌? 이런, 이씨. 왜 외창하고 지랄이세요? 리퍼스 뭐라고? 갈게. 와라, 스벌 하더니 왜?
존나 센 애가 아니고 님이 존나 약한 거임. 애착하지 마세요. 없어 보이니까. 많이 하나 먹어주고 반지 바꿔 차주고 바로 세이프 걸죠. 요즘은 세이프가 약방의 감초야. 법사 만나면 무조건 그냥 변반 차야 돼. 설마 세이프 안 걸겠지 이런 생각하면 안 돼. 무조건 걸어. 아이 독식? 오, 센데?
아등님 추천 감사합니다. 변화74님 추천 감사합니다.
독식? 이 새끼들 또 왜 나를 쳐?
가라이. 선택을 잘못한 거야. 그립 잡어. 공포야, 그립 잡아봐. 얘 90이다. 안 잡히지? 랩이 높아서 안 잡혀. 90, 91이야. 둘 다. 오케이, 배를 시켰어. 지료? 아, 우리 전사가 88이라. 그립이 안 잡힌다. 무리하지 마. 배려. 대표 들어간다. 아, 씨발, 망을 왜 쓰냐. 배려를 하지, 거기서 내가. 아, 진짜, 씨. 존망이네, 진짜. 아, 내가 죽였어요. 나 클릭 미스였어. 토글도 안 했어요, 나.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 친 거예요. 나 토글도 안 했다니까, 진짜. 봐봐. 어? 뭐야, 내가 토글 했나? 잠깐만. 어, 토글 했네. 아, 미안합니다. 아우, 미안해라. 내가 토글 했네요. <laughs> 내가 토글 했어. 이게 습관적으로 토글 했나봐. 아니, 나 근데 저 사람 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전사 치려고 했는데, 클릭이 미스 났어. 진짜로. 예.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이제는 후회도 어쩔 수 없어요.
다이.
오, 이 사람 근성이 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바로 배려하는데 바로 인형 바깥 차고 피 채우면서 버티면서 싸워보잖아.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돼, 서버에. 그래야 재밌어. 비록 내가 독식은 했지만. 그렇지. 바이. 오, 이효정 패기 보소? 배려 안 하는데? 너 무빙턴 걸리면 갈 건데, 근데? 아, 몹이 막았어. 연턴! 그렇지. 갔다. 다이! 야, 쩔었다, 잉?